앎으로 가는 계단. 제 332계단. 나는 나의 삶에서 앎의 의미를 겨우 이해하기 시작했다. 당신은 당신 삶에서 앎의 의미를 겨우 이해하기 시작했다. 왜냐하면 당신의 이해는 체험과 인지, 그리고 적용한 결과에서 생길 것이기 때문이다. 당신은 앎의 초보 학생이므로 초보 수준에서 이해하고 있다. 이 점에서 기쁘게 생각하라. 왜냐하면 당신은 자신의 참여나 삶에 결론을 내리려고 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따라서 당신은 불가능한 일을 시도하지 않아도 된다. 또한 초보 학생이 아니라고 생각했을 때 마음이 지는 큰 부담, 즉 자신의 행복에 그림자를 드리우고 평화로운 느낌을 몰아내며 의미 있는 활동도 못하게 하는 큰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다. 당신이 삶의 의미, 또 자신의 삶에서 앎의 의미를 이제 겨우 이해하기 시작했음을 인정할 때 당신은 자유롭게 참여하게 되고 더 많이 배우게 된다. 자신의 삶을 엉뚱한 곳에 갖다 놓을 그런 판단을 해야 하는 부담이 없다면 당신은 자유로이 참여할 수 있고 그 참여를 통해 당신이 자유로워질 것이다. 정각마다 당신 삶에서 앎의 의미를 겨우 이해하기 시작했음을 상기하라. 깊은 연습 시간에 다시 앎의 성소로 들어가라. 그리하여 앎을 받아들이는 당신의 역량, 앎을 염원하는 당신의 소망, 앎에 대한 당신의 체험이 커질 수 있게 하라. 이런 것들이 커질 때만 당신의 이해가 커질 수 있다. 그럼으로써 당신은 판단에서 자유로워지고 자유로이 참여할 수 있으며 이때 모든 것을 이해할 것이다. 연습 332. 30분 연습 2차례. 그리고 시간 연습.